예, 안녕하세요. 선거관리위원회 김윤태 서기관입니다. 이번 4차 시에서는 정치자금 모금 기부를 위한 후원회 제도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지난 2021년 1월 정치자금법이 개정되었습니다. 개정 주요 사항 중에 지방자치단체장뿐만 아니라 지역구 지방의회 의원 예비후보자나 후보자도 후원회를 둘 수 있도록 법이 개정되었습니다. 그래서 이번 4차 시 과정에서는 2022년 6월 1일 제8회 전국 동시지방선거의 후보자, 예비후보자의 후원회, 회계 책임자가 꼭 알고 계셔야 할 후원회 제도 중에서 주요 사항을 중심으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유의할 점은 대통령이나 국회의원 후원회와 조금 다른 점이 있어요. 이 점 유념해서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먼저 이번 4차 시 과정의 전체적인 어떤 개요부터 짚어보겠습니다. 먼저 이제 후원회의 개념, 기능, 회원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거고요. 후원회는 이제 선관위에 등록을 해야 돼요. 등록과 변경 등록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예, 후원회에도 회계 책임자를 두는데요. 후원회 회계 책임자의 선임 신고와 예금 계좌 개설 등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고, 후원회의 주 기능인데 후원인의 기부 한도와 또 후원금을 모금하는 한도, 또 모금 방법에 대해서 좀 상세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예, 이후 모금된 후원금을 지정권자에게 기부하는 방법과 후원금이 초과 모금되었을 때 이를 방지하는 대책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이제 후원에도 수입 지출이 있어요. 이 수입 지출을 정치자금 회계관리 프로그램을 통해서 처리하는 방법에 대해서 소개해드리고, 끝으로 후원회의 회계보고와 후원회가 해산되는 사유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후원회 개념부터 살펴보겠는데요. 후원회는 정치자금법 규정에 의해서 후원회 지정권자에게 정치자금의 기부를 목적으로 설립, 운영되는 단체인데요. 관할 선관위에 등록된 단체를 말합니다. 자, 후원회의 기능은 후원회 개념에서 보듯 후원회 지정권자에게 정치자금을 기부하는 게 목적이거든요. 그래서 후원회에서는 후원인을 통해서 이런 정치자금을 모금해서 후원회 지정권자에게 기부를 하고, 후원회 모금 기부와 관련해서 이런 일들을 하기 위해서 또 사람이 필요하잖아요. 그래서 유급사무원은 2명까지 둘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제 이 후원회 회원이 있는데요. 후원회 회원은 누구든지 자유롭게 후원회 회원이 될 수 있어요. 다만 후원회 회원이 될 수 없는 사람들이 있어요. 예를 들면 외국인, 국내외 법인단체, 정당의 당원이 될 수 없는 사람들은 후원회 회원이 될 수가 없어요. 자, 후원금 기부 살펴볼게요. 후원금을 기부할 수 있는 사람은 후원인이 아니더라도 누구든지 후원금을 기부할 수 있어요. 단 외국인, 국내 법인 단체는 후원금 기부가 불가하고요. 그리고 정치적 행위가 허용되지 않는 공무원은 후원금 기부가 제한이 돼요. 네, 후원회 회원이 될 수 없는 사람과 후원금을 기부할 수 없는 사람이 거의 비슷하죠. 네, 이번 단락은 후원회 등록 신청 등에 관한 내용인데요. 예, 등록 신청은 후원회 대표자는 당의 후원회 지정권자의 지정을 받은 날로부터 14일 이내에 그 지정서를 첨부해서 관할 선관위에 등록 신청을 하시면 돼요. 그런데 등록 신청하실 때 필요 서류가 있어요. 제가 필요 서류 하나씩 말씀드릴게요. 첫 번째, 후원회 등록 신청서가 있어야 되고요. 두 번째, 후원회 정관 규약이 있어야 돼요. 그리고 후원회 대표자의 취임 동의서를 첨부하셔야 되고, 또 대표자의 인영, 그리고 후원회 지정권자가 지정한 그런 지정서가 있어요. 그리고 이제 후원회를 결성하겠다는 회의록 사본, 그리고 사무소 소재지 약도를 첨부해서 후원회 등록 신청 서류를 관할 선관위에 제출하시면 돼요. 그러면 변경 등록 신청은요? 지금 제가 등록 서류 말씀드렸잖아요. 네, 이러한 등록 서류에 변경 사유가 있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면 14일 이내에 관할 선관위에 변경 등록 신청을 하시면 됩니다. 예, 후원회도 회계 처리를 하기 위해서 회계 책임자를 선임 신고하고 또 예금 계좌를 개설합니다. 이 부분 설명드릴 텐데요. 회계 책임자는 한 명을 둡니다. 마찬가지로 우리 정치자금 수입 지출할 때 회계 책임자와 마찬가지로 겸임하시면 안 돼요. 그리고 이 회계 책임자는 후원회 등록 신청 시 선임 신고를 하시고요. 선임 신고하실 때 필요 서류가 있어요. 우리 정치자금 수입 지출할 때 선임신고서 제출했잖아요. 그 선임신고서, 취임 동의서, 그리고 예금 통장 사본 첨부해서 제출하시면 되고요. 또 회계 책임자의 변경이 있을 수가 있어요. 그럴 때는 14일 이내에 변경 신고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또 수입 지출을 하시려면 또 예금 계좌 있어야 되잖아요. 수입용 예금 계좌는 제한이었습니다. 지출용 계좌는 한 개만 개설하셔야 되고요. 그리고 수입 지출용 겸용으로 한 개의 계좌를 사용하는 것도 가능합니다.
이번 단락에서는 후원인의 기부 한도 및 후원회의 모금 한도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예, 후원인이 연간 기부할 수 있는 후원금은 2천만 원까지 가능해요. 그런데 하나의 후원회에는 예를 들어서 지역구 지방의회 의원 후보자 등 후원회, 이 한 곳의 후원회에는 500만 원, 또 자치단체장 후보자 등 후원회에 또 500만 원, 이렇게 500만 원, 500만 원 합친 금액이 연간 2천만 원까지 가능합니다. 예, 후원회에서 모금할 수 있는 금액은 선거비용 제한액의 100분의 50까지 가능해요. 그러면 어떻게 모금하는지 모금 방법 설명해 드릴게요. 예, 후원금 모금 방법은 여러 가지 방법이 있어요. 우편 통신에 의한 방법이 있는데, 통신, 전화, 요즘 인터넷 전자 결제 시스템 많이 활용하잖아요. 그런 방법에 의한 모금도 있고요. 예, 그리고 정치자금 영수증과 교환에 의해서 모금하는 방법도 있고요. 또 신용카드, 예금계좌 입금을 통해서 모금하는 방법도 있어요. 그 밖에 정치자금법, 정당법, 공직선거법에 위반되지 아니하면 여러 방법으로 모금할 수가 있는데요. 단 주의할 점은 집회에 의한 방법으로 모금을 하셔서는 안 돼요. 예, 이러한 방법으로 이제 후원인에게 모금을 했어요. 그러면 후원인이 정치자금을 이제 기부를 했는데 그 기부를 했다는 사실을 증명하는 것으로 영수증을 후원회에서 발행을 해야 돼요. 그러면 정치자금을 기부를 한 후원인에게 30일까지 후원인에게 정치자금 영수증을 꼭 이제 교부를 하셔야 됩니다. 자, 다음 단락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이번 단락은 지정권자에 대한 후원의 기부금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앞서 여러 가지 방법에 의해서 정치자금을 모금을 했어요. 그러면 모금에 소요된 경비를 뺀 공제한 후에 대다수의 금액을 후원의 지정권자에게 기부를 하셔야 되는데요. 기부 방법은 후원회 지출 계좌가 있어요. 후원회 지출 계좌에서 지정권자의 수익 계좌로 이체하는 방법으로 기부를 하고요. 간혹 후원인이 후원회 지정권자에게 후원금을 직접 기부하는 경우가 있어요. 그럴 경우에 이 지정권자는 30일 이내에 후원금하고 후원인의 인적사항을 후원회 회계 책임자에게 전달하면 그 후원금은 후원회에 기부한 것으로 보게 됩니다. 네, 이러한 후원금 중에 불법 후원금이 있어요. 법인단체, 외국인 등 후원회에 기부를 할 수 없는 자가 후원금을 기부한 경우가 확인되면 불법 후원금을 반환하시고 수입 내역에 감처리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후원금을 모금하다 보면 모금 한도액을 초과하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모금 한도액이 도달 시에는 수익 계좌를 폐쇄하시고요. 모금 한도액을 초과하셨어요. 선거비용 제한액의 100분의 50까지 모금할 수 있는데 초과하셨어요. 그러면 초과분은 후원인에게 반환하시고, 그리고 그것이 여의치 않으면 국고에 귀속 조치하셔야 됩니다. 예, 이번 단락은 후원의 수입 지출을 회계 프로그램을 통해서 처리하는 방법에 대해서 제가 간략히 설명드리겠습니다. 예, 먼저 후원의 수입은 대부분 후원금이 가장 많겠죠. 그리고 또 그 밖에 수입이 있고, 이 수입을 처리하실 때는 우리 정치자금 수입 처리한 것과 비슷한데요. 뭐 기부일자, 수입 제공한 기부자의 성명, 생년월일 이런 상세한 사항을 기재하시고, 그리고 조금 후원회 같은 경우에는 좀 다른 점이 있는데, 수입을 제공한 자가 기명기부자도 있고 익명기부자도 있어요. 익명기부는 1회에 10만원, 연간 120만원까지 가능하거든요. 정치자금 회계 프로그램으로 수입 처리할 때 기명기부자와 익명기부자를 구분하는 항목이 있어요. 그래서 익명기부자, 기명기부자 선택해서 수입 처리하시면 되거든요. 다시 제가 회계 프로그램 보면서 설명드릴 거고요. 네, 후원의 지출은 대부분 뭐 기부금이겠죠. 그리고 후원금 모금에 소요된 경비, 아까 제가 유급 사무 직원 쓸 수 있다고 하잖아요. 그 인건비, 또 사무소 설치 유지비, 이런 것들이 지출의 주요 사항인데, 기부금이 제일 많을 겁니다. 이 후원의 지출 처리도 정치자금 회계 프로그램을 사용하면 상당히 편리한데요. 제가 간략히 소개해 드릴게요. 자, 후원회의 수입 지출 처리도 정치자금 회계관리 프로그램을 활용해서 처리할 수 있는데요. 먼저 후원회도 이제 사용기관 등록을 하시고 활용을 하시면 되는데요. 오른쪽 화면에 보시면 이제 지역구 지방의회 의원 후보자를 대전 지역으로 예시를 들어서 제가 입력을 해놨어요. 이렇게 입력을 하고 정치자금 회계 프로그램을 사용하시면 되고요. 이게 이제 수입 내역을 관리하는 화면 창인데, 제가 뭐 2차시, 3차시를 우리 보신 회계 책임자분들께서는 익숙하실 텐데, 회계관리 프로그램을 들어가시면 수입 내역 혹은 지출 내역이라는 탭 버튼이 있어서 수입 내역 버튼을 누르면 바로 이 화면이 떠요. 이 화면이 뜨면 거기 보면 계정에 보시면 이제 수입이라고 이렇게 선택을 하시고, 과목에 기명후원금 또는 익명후원금 선택을 하시고 수입일자, 그 다음에 금액을 항목대로 기재하시고 클릭 저장하시면, 하단에 보면 이렇게 수입 처리한 내역을 확인할 수 있고요. 마찬가지로 상단에 보면 수입부가 있어요. 수입부 클릭하시면 이렇게 서식의 형태로 수입 내역을 확인할 수 있고요. 지출도 마찬가지인데요. 지출 내역이라는 버튼 탭을 클릭을 하시면 지출 내역 관리라는 이렇게 화면 창이 뜹니다. 그러면 계정에 지출, 과목에 뭐 기부금 이런 항목을 선택을 하시고 기부 지출 상세 내역에 뭐 후원인에게 기부하는 것이니까 그 사항 입력하시고 그 다음에 지출 대상자까지 이렇게 기재하셔가지고 엔터 클릭하시면 하단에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지출 처리가 된 것을 확인하실 수 있고요. 마찬가지로 그 상단부에 지출부라는 버튼 있잖아요. 그거를 클릭하시면 후원회에서 지출한 내역을 서식의 형태로 이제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예, 이번 단락에서는 후원회 회계보고 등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회계 마감, 수입 지출 마감은 선거일 후 20일까지, 2022년 6월 21일까지 마감하셔야 되고요. 회계보고, 관할 선관위의 회계보고는 선거일 후 30일까지, 2022년 7월 1일까지 하셔야 되고요. 네, 그런데 이런 경우가 있어요. 선거기간 개시일 30일 전까지, 날짜로 말씀드리면 2022년 4월 18일까지 후원회가 해산되는 경우, 이럴 경우에는 14일 이내에 회계를 마감하고 회계 보고서를 제출하셔야 돼요. 제출할 서류 말씀드릴게요. 먼저 회계보고서 표지가 있어요. 표지가 있고 그 뒤에 재산명세서, 후원회 수입지출 총괄표, 또 과목별 수입지출, 과목별 수입부, 과목별 지출부가 있고요. 그리고 후원회는 좀 특이한 점이 있는데요. 후원회 기부자 명단을 제출하셔야 돼요. 1회 30만원 초과 기부자, 연간 300만원 초과 기부자는 명단을 제출하시고요. 그리고 후원회 수입 지출 통장 사본을 첨부하시고, 감사기관에서 받은 감사의견서, 대의기관에서 받은 심사의결서 사본까지 첨부하셔서 선관위에 제출하셔야 돼요.
주의할 점 한 가지 더 말씀드릴게요. 여기 연간 300만 원 초과 기부자 명단은 인적사항이 외부로 공개가 돼요. 그래서 회계 책임자분들께서는 인적사항을 확보하지 못하면 미리미리 금융기관에 문의해서 인적사항 확보하셔야 되고요. 불가피하게 확보를 못해서 그러면 소명서를 작성해서 회계보고 시 같이 제출하셔야 돼요. 자, 이어서 후원회가 회계를 마감했는데 잔여재산이 남는 경우가 있어요. 이 잔여재산이 생기면 회계보고 전까지 이 지정권자, 예비후보자, 후보자, 예비후보자 또는 이 후보자, 이 지정권자가 당원이면 그 잔여재산을 소속 정당에 인계합니다. 예, 그런데 이 지정권자가 무소속이야. 그럴 경우에는 공익법인 또는 사회복지시설에 인계하시면 되겠습니다. 예, 끝으로 후원회 해산 사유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후원회 해산은 후원회 지정권자가 그 자격을 상실했을 때 후원회가 해산되는데요. 예를 들면 뭐 예비후보자, 후보자가 사퇴 사망하거나 등록무효가 됐을 때, 그리고 뭐 예비후보자가 본 후보자로 등록하지 않았을 때, 뭐 선거가 종료됐을 때 후원회 지정권자가 자격을 상실하고요. 또 이제 후원회 지정권자가 그 후원회 지정을 철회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랬을 경우에 또 후원회 해산하고, 끝으로 이제 정관 등에서 후원회 해산 사유를 이렇게 정관에 규정해 놓은 경우가 있어요. 그 해산 사유가 발생하면 또 후원회가 해산되게 됩니다. 예, 지금까지 후원회에 대해서 정치자금 모금 기부를 위한 후원회 제도에서 살펴봤는데요. 예, 1차 시 정치자금 회계 전반에 관한 사항부터 2차 시 수입 처리, 3차 시 지출 처리, 그리고 지금 마지막 후원회 제도까지 쭉 빠르게 살펴봤습니다. 이 교육 영상 한 번만 보지 마시고 여러 번 반복해서 보시면서 정치자금 회계 실무 익히시고요. 5차 시에는 정치자금 회계관리 프로그램 활용 동영상이 있거든요. 그 동영상하고 같이 보시면 정치자금 회계 실무를 익히시는데 많은 도움이 되시니까요. 꼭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네, 지금까지 교육에 참여해 주신 회계 책임자 여러분들께 감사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학습을 통해 도움되는 정보를 많이 얻으셨나요? 주요 내용을 살펴보세요.